단과 시흥시민축구단의 맞대결, 강릉시민의 홈구장 강릉 종합운동장에서 펼쳐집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최현준입니다. 오늘 제 옆에 백현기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점이 절실합니다. 자, 먼저 홈팀 강릉시민축구단의 선발 라인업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황은주 골키퍼가 장갑을 끼겠습니다. 지병우, 임창석, 이도현, 박선주, 홍재민, 최시온, 박한결, 김준선, 장재용, 김지한 이렇게 11명의 선수가 오늘 출전하게 되겠습니다.
네.
선발 라인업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김덕수 골키퍼, 이충, 김남성, 최원창, 이현용, 주종대, 안수민, 황신중, 오성진, 유현규, 정현우 이렇게 11명의 선수가 오늘 출전하겠습니다.
네, 강릉은 주포 승리를 따낼 수 있게 동기부여를 다시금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경기에 출발했습니다. 화면 왼쪽에 홈팀 붉은색 유니폼 강릉시민축구단이고요. 화면 오른쪽에 흰색 유니폼이 원정팀 오른쪽 높게 띄워줬어요. 그대로 오른발 슈팅 가는데요.
자, 왔어요.
네, 오!
오!
자, 지금 위협적인 장면이 한 차례 나왔습니다.
자, 지금 어쨌든 강릉이 첫 공격 이후에 시흥이 슈팅은 처음으로 가져갔거든요.
네, 이 주종대 선수의 오른발 슈팅입니다. 자, 결국 뺏어냈어요. 시흥의 역습 앞쪽으로 밀어줬습니다.
자, 앞쪽으로 연결이 되는데요.
박스 안쪽 오른발!
오!
반대편으로 살짝 벗어납니다.
자, 시흥은 최대한 앞쪽에서부터 볼을 탈취한 이후에 상대 골문과 최대한 가까운 곳에서 공격을 시작하는 전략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네, 네, 이 정현우 선수의 오른발 슈팅 니어 포스트를 한번 노려봤는데요.
네.
오른쪽으로 벗어났습니다.
사실 정석은 먼 쪽 포스트로 낮고.
박선주의 왼발 올려줬습니다. 그대로 뒤쪽, 오호!
자, 여기서
자, 그대로 발리 슈팅이었는데요. 오른발 슈팅!
있어요!
오! 높게 벗어납니다.
자, 네.
자, 지금은 뒤쪽에서 기습적으로 때려봤던 강릉시민축구단입니다.
그렇죠. 지금 코너킥 전 상황은 사실 시흥의 수비가 잘 된 상황이었거든요.
네,
하지만 이 세컨 볼에 대한 집중력 강릉이 가져가고 있었습니다만 임팩트도 굉장히 좋았거든요.
네, 오, 이 슈팅이 살짝 벗어나면서
네. 오면서 거의 뭐 대등한 점유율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뒤쪽에서 머리로 밀어주는 과정 다시 한번 끊어냈습니다.
아, 또 한 번 압박 좋아요.
자, 슈팅 찬스인데요.
유현규 열렸어요.
오른발 슈팅! 자, 이번에도 유현규 선수가 한번 직접 때려봤는데요.
네, 바로 이 시흥이 조금씩 전반 중반부터 점유율을 가져가고 분위기를 주도하는 이유, 바로 지금의 압박과 같은 장면들이 많아졌기 때문인데요.
네, 한 차례 빠른 압박을 통해서 슈팅 찬스까지 만들어냈던 시흥시민축구단.
네.
하지만 유현규 선수의 이 슈팅입니다.
연결됐습니다.
돌아뛰는 선수 있습니다. 일단 지켜내면서 슈팅 찬스, 왼발 슈팅!
열렸어요.
자, 이번에도 과감한 슈팅을 가져갔던 시흥시민축구단.
네.
다시 한번 정현우 선수의 슈팅.
정현우 선수 오늘 외곽에서 과감한 슈팅을 여러 차례 날려주고 있는데요.
네, 자, 일단 슈팅 빈도는 많아지고 있지만 유효 슈팅은 거의 없는 양팀입니다.
네.
자, 그렇기 때문에 조금 슈팅에 예리함이 필요하겠고요. 김준선 앞으로 밀어줬습니다.
자, 연결이 됐습니다.
자, 일단 컨트롤 됐습니다. 뒷발로 내줬어요. 왼발 슈팅! 이번에도 수비수 맞고 굴절됩니다.
네, 지금 최소한의 인원으로 역습 한 방을 노렸던 강릉이었는데요.
네,
마지막에 약간 임팩트가 정확히 맞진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 강릉시민축구단도 한번 라인을 끌어올려 볼 법한데요.
그렇죠.
자, 일단 이 슈팅은 수비수 맞고 굴절되면서 코너킥이 선언됐습니다. 코너킥 올려줬습니다. 자, 뒤쪽 수비수가 머리로 끊어냅니다.
뒤쪽인데요.
다시 한번 코너킥. 자, 이번엔 주종대 선수가 걷어내봤는데요.
지금 휘어지는 각도가 굉장히 날카로웠어요.
네, 최시훈 선수의 코너킥. 자, 일단 먼 쪽을 한번 바라봤는데 주종대 선수가 먼저 끊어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축구단 측면에서 낮은 크로스, 수비수 맞고 굴절.
네.
그대로 골라인 아웃. 자, 그리고 이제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전반전이 종료됐습니다. 강릉시민축구단과 시흥시민축구단의 14라운드 맞대결 전반전 0대 0으로 종료됐습니다.
네, 승리가 절실한 양팀답게 굉장히 신중하게 탐색전이 이어졌던 전반전이었거든요.
네.
그리고 측면 쪽에 조금은 국한된 점이 없잖아 있었던 점, 후반에는 얼마나 이 측면에서 중앙으로 빠르게 나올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팀의 후반전 주심의 휘슬과 함께 시작됐습니다. 양팀 진영 바꾼 채 후반전 시작됩니다. 화면 왼쪽에 원정팀 시흥시민축구단, 화면 오른쪽에 홈팀 강릉시민축구단입니다. 돌아뛰는 선수 있지만 일단 중앙으로 내줬습니다.
자, 만들어 가나요?
밀어주는 과정 박스 안쪽!
어이, 좋은데요!
네. 자, 지금은 한번 센스 있게 돌려봤는데요.
와, 지금도 이 굉장히 좁은 공간에서의 유기로운 연결이 한번 나왔던 시흥이었어요.
네. 자, 여기서 이어받고 한 번에 돌려줬던 이 정현우 선수였는데요.
아, 네. 그렇죠. 정현우와 유현규의 콤비네이션이 한번 빛을 발할 뻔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정 끊어냈습니다. 자, 시흥시민축구단의 역습 공격수 2명 있는데요.
읽혔습니다. 자, 왔는데요!
오른발 슈팅! 자, 이번에도 벗어났습니다. 자, 일단 계속해서 압박을 통해서 공격 찬스를 가져가고 있는 시흥시민축구단인데 지금 오성진 선수의 슈팅이었습니다.
네, 지금 오성진 선수가 완전히 지병호 선수의 횡패스 경로를 읽고 있었거든요.
네.
그리고 직접 탈취한 이후에 슈팅 마무리까지.
자, 일단 반대쪽에 선수가 있었습니다만 오성진 선수가 직접 마무리를 지어봤고요.
네, 이 오성진 선수,
앞으로 밀어줬고요. 왼쪽에 선수 비어있습니다.
아, 공간 나왔는데요.
왼쪽 바라봤습니다. 왼발 크로스 올라갔습니다.
아, 쪽에서 오,
오호! 황한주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자, 일단 전반전에 이어서 후반전에도 오성진 선수에게 계속해서 공간이 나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지금도 네, 오성진 선수가 좋은 위치 선정 이후에 크로스까지 올려봤는데요.
네.
프리킥 정현우 왼발로 때려봅니다.
오!
살짝 벗어납니다.
직접 봤어요.
네. 이 킥에 자신감이 붙은 정현우 선수가 한번 직접 처리해봤는데요.
네. 자, 굉장히 또 감아차는데도 능한 정현우 선수인데요.
네. 역시나 양준하 선수가 상당히 눈에 띕니다. 왼발로 올려줬습니다.
자, 뒤쪽이에요!
반대편! 자, 이런 장면을 기대했던 강릉시민축구단인데 지금은 발에 맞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저희가 계속 언급해드렸던 양준하 선수의 슈팅이었는데, 아, 네.
네. 지금 마지막 순간에 이시흥 선수 맞고 굴절됐기 때문에 양준하가 낙하 지점을 제대로 찾지 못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나 한 차례 위협적인 장면을 연출했던 강릉시민축구단. 다시 한번 코너킥 올려줍니다. 반대편 골키퍼 펀치.
저 뒤쪽인데요.
자, 일단 수비수가 몸을 날려서 끊어냅니다. 양준하 접었습니다.
아, 좋아요.
양준하 박스 안쪽까지 왼발!
안쪽에서! 아!
자, 지금도 상당히 아쉬운 공격 찬스가 무산된 강릉시민축구단입니다.
양준하가 정말 sweep feinting 이후에 끝까지 침투 이후에 슈팅, 크로스까지 연결해봤는데,
네. 네. 자, 지금은 지병우 선수가 살짝 길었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강릉 기회입니다.
그대로 역습 찬스 왼쪽 이어받았습니다.
아, 안쪽에 공간 있어요.
빠르게 올라가고 있어요. 박스 안쪽 반대편에 선수가 있는데요.
자, 과감해야 되겠는데요.
그대로 뒤쪽으로 밀어줍니다.
나왔습니다.
왼발 슈팅! 자, 임팩트가 제대로 맞지 않았습니다.
네, 홍재민 선수까지 올라와서 어쨌든 최대한 공격 숫자를 많이 늘릴 수 있었던 강릉이었거든요.
네. 자, 양팀이 결정적인 뭔가 공격 찬스를 맞이했는데 양팀 모두 한 끗 차이로 득점이 만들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좋은 위치에서의 프리킥 올려줬습니다.
자, 잘 올라왔어요!
오!
오!
헤더 벗어납니다. 자, 지금은 이 김남성 선수의 프리킥 이후에 이충 선수의 헤더였는데요.
자, 지금 김남성이 전매 특허죠.
네,
왼발 잘라먹는 감아차는 크로스였는데 이충이 여기서 너무 꺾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상당히 아쉬워했던 이충 선수 굉장히 위협적인 시민의 프리킥 다시 한번 김남성 올려줍니다.
잘 올라갔어요!
박스 안쪽! 이번에 황한준 정면입니다.
아하! 지금도 이 김남성의 크로스가 워낙에 정확하게 올라왔는데요.
네,
황한준의 정면에 안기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왼발로 이번에도 올려줬는데, 자, 이 헤더 슈팅 황한준 골키퍼가 집중력을 발휘했습니다.
아, 지금 제대로 이마에 맞았거든요.
네.
하지 않았고 계속해서 시흥이 이어집니다.
왼발 크로스 반대편 컨트롤 됐습니다. 박스 안쪽 오른발 크로스!
안쪽에서!
골대!
아오!
골대 맞고 나옵니다. 자, 지금 이 슈팅도 상당히 위협적이었는데 골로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막판에 정말 시흥이 몰아치고 있는데요.
자, 이 슈팅, 아하, 골대 맞고 나오면서 정말 골키퍼.
아, 네.
자, 일단 접어서 뒤쪽으로 내줍니다. 오른발 크로스 올라갔어요.
잘 올라갔어요!
헤더 높게! 아하! 골라인 아웃됐습니다.
아, 지금도 이 다이렉트 크로스 자체의 선택 굉장히 좋았는데
네.
오늘 경기 장재용 선수도 계속해서 앞쪽으로 위치를 하고 또 골을 노리고 있습니다만 마지막에 0점은 조금 아쉬움이 남는 경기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일단 코너킥 올려줬습니다. 이번에도 반대편 헤더!
뒤쪽이에요.
아하! 골문 앞에서 바로 걷어냅니다.
오!
자, 다시 한번 측면 나가지 않았어요. 그대로 골라인 아웃. 이번에도 코너킥.
네, 아직 경기 0대 0입니다.
네.
지금 강릉이 득점하게 된다면 시흥 입장에서는 아무리 점유율을 많이 가져갔음에도 불구하고 속절없이 또 패할 수가 있는 상황이 이어질 수가 있어요.
네. 자, 먼 쪽에서 이 지병. 자, 일단 측면에서 뒤로 빼줬습니다. 오, 머리로 돌려줬는데요.
자, 온사이드예요.
온사이드입니다. 낮은 크로스!
안쪽에서!
높이 벗어납니다.
오!
자, 이번에도 높이 벗어났습니다. 장재용 선수의 슈팅이었는데요.
아, 장재용 선수가 전후반 내내 약간은 고립되는 장면들이 있었는데 이 한 방으로 모든 것을 만회할 수가 있었거든요.
네. 자, 낮은 크로스 이후에 장재용 선수의 슈팅.
움직임 너무 좋았는데.
정말 이 깻잎 한 장 차이로 벗어났습니다.
네, 지금
자, 일단 돌파 시도했는데요. 중앙으로 밀어줍니다. 한 번에 붙여줍니다.
뒤쪽인데요.
뒤쪽 황한준!
여기서!
황한준의 선방입니다. 자, 지금은 후반전에 계속해서 유효 슈팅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시흥 선수들 꿈자리에 황한준 여럿 나오겠는데요.
네. 자, 지금도 가까운 위치긴 했습니다만 상당히 합니다. 붙여줬습니다.
저 뒤쪽인데요.
헤더 뒤쪽 황한준이 잡아냅니다.
네.
그리고 황한준의 캐치와 함께 양팀의 경기가 종료됩니다.
자,
2023 K3 League 14라운드 강릉시민축구단과 시흥시민축구단의 경기, 결국 양팀 득점 없이 0대0으로 종료가 됩니다.
네, 강릉은 7경기 동안 승리가 없었는데 오늘 경기는 정말 일단은 실리적으로 운영을 했거든요.
네.
시흥을 상대로 실점하지 않는 것을 어쨌든 전반전에 목표를 달성을 했는데 후반전에도 시흥의 점유율이 이어졌단 말이죠.
네. 네.
하지만 시흥의 이 결정력은 좀 아쉬움이 보이면서 오늘 0대0 승점 1점씩 나눠가는 양팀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정말 야속하게도 강릉시민축구단의 홈 첫 승은 다음 기회로 미뤄지게 됐고요. 이 시흥시민축구단은 일단 3경기